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무오일주 남자분의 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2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각 지지에 해당하는 5개의 간지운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무오일주 남자분이 갑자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문제가 발생하여 재산 몰수나 입건되거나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남자는 간통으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부부 불화나 유시무종하거나 비뇨기과 질병이 발생하거나 아들이 형제를 극함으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고 또는 부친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이나 명예직에 올라 권세를 누리거나 부친의 재산으로 아들이 직장을 잡거나 승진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갑자운을 만나 편관과 정재운을 보면 성실하고 근면하여 승진하거나 아내의 돈으로 명예를 얻거나 아들을 위하여 재산을 출자하거나 증여하거나 아들이 빠른 출세를 하거나 사업이 발전하거나 아내가 승진하거나 또는 아내의 비뇨기계 질병이나 과중한 세금이나 불의의 재난으로 재물을 손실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오일주 남자분이 병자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거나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시작하고 기술을 배우거나 편인으로 인한 지연이나 사기나 배신의 어려움에서 사업이 성공하거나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제에 성공하고 또는 편인으로 불안감을 느끼고 부친의 사고로 가세가 기울거나 부부 불화나 가정의 풍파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병자운을 만나 편인과 정재운을 보면 변덕, 시기, 잡기, 나태에서 근면, 성실, 절약함으로 발전하고 번영하거나 예술 방면이나 부업에서 이득이 발생하거나 아내의 도움으로 기예를 배우거나 또는 처가의 가세가 기울거나 아내의 질병이나 사기로 인하여 재산 피해를 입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오일주 남자분이 무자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형제나 친우의 도움으로 과욕을 부려 밀무역, 부동산 및 증권거래에서 이득이 발생하거나 또는 부친의 사업 실패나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친의 유고나 질병으로 부친과 생리사별하거나 욕심으로 매사 분쟁이 발생하거나 사업이 실패하거나 돌발사고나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거나 부부 불화하고 유시무종하여 하거나 주색으로 가정 풍파의 운이 함께 옵니다.
무자운을 만나 비견과 정재운을 보면 서로 합의됨으로 처가에 잘하고 부부연이 좋고 처의 내조가 있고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공동 투자하거나 또는 공동 투자한 것이 법적 문제로 실패하거나 아내의 질병이나 납치로 인하여 처가가 기울거나 가난해지는 운이 함께 옵니다. 무오일주 남자분이 경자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경제활동 중 투기를 하여 매점매석, 폭리, 특수농작이나 특허 및 발명으로 거부가 되는 운이며 부친의 도움으로 사업을 시작하거나 좋은 아들을 두거나 또는 여자 문제가 발생하여 처가와 외가와 인연이 박해지고 부친의 질병이나 관재로 가세가 기울거나 결혼운이 나빠지는 운이 옵니다. 경자운을 만나 식신과 정재운을 보면 특허나 발명으로 현금 수입이 들어오고 투기한 것에서 이득이 발생하고 아내의 질병을 특효약으로 치료하고 부친과 아내를 살리는 운이 오거나 처가의 혜택으로 직장을 잡거나 재산을 받고 처와 좋아지는 운이 오거나 또는 아내의 질병이나 무성의로 부부 불화하거나 구설 시비로 어려움을 겪어 가정 풍파의 운이 함께 옵니다. 무오일주 남자분이 임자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투기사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번창하거나 또는 간통으로 인하여 피소당하거나 재산을 손실하거나 아버지의 사업 실패와 병고로 어려움이 있거나 아버지의 사기, 배임, 투자 손실이나 투옥으로 생리사별하거나 가세가 기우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운을 만나 편재와 정재운을 보면 재성이 혼잡하여 재물의 손실이 발생하고 학문을 싫어하고 모친을 극함으로 모친과 의견 충돌이 있거나 모친과 생리사별하거나 여자 문제로 재정의 어려움을 겪거나 부부 불화나 유시무정으로 구설과 시비가 있거나 또는 투기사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거나 아내의 자본으로 사업이 번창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무오일주 남자가 맞는 갑자, 병자, 무자경자, 임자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